또 던지기. 와. 또 넣어봐요. 잘하네. 던져. 던져. 와. 오, 잘 넣는다, 잘 넣는다. 이거 어려운 건데.
살살 해야 되고 선생님 맞으면 안 돼.
<laughs> 괜찮아요.
네. 옳지. 마지막, 마지막.
와.
3살인데 이만큼 넣은 거야?
3살이야?
영재네. 너무 잘한다.
짜잔.
이렇게 해야 다 잘 들어갈걸?
오!
한 개 더? 빡 넣을까?
와. 오. 하나. 언니랑 하이파이브 한번 해줘.
봤죠? 오! 통과, 통과!
괜찮아.
저 통과하면 10점이에요, 10점.
우와!
좀 더 높아요. 오!
김공주 터득했어.
그럼 이제 한번 처음부터 다 던져볼까요? 아까처럼, 아까처럼!
다시. 자신 있게.
오! 오호! 살짝만 더 차분하게. 오! 지금 21점이에요. 오! 31점, 31점.
아, 이제 넣을 수 있겠다, 넣을 수 있겠다.
하나, 시원아.
아, 아!
와!
오, 너무 잘하는데.
언니! 아니.
아, 튕긴다.
예! 나 4점.
이게 좀 어려워. 아,
나 4점이지롱. 한 개 넣어도 못 맞추지.
오!
오빠 3점. 나 4점.
잘하는데. 오.
시작!
하나.
아, 오케이.
오, 중간.
너 먼저 해. 상대편이 넣어도 되는 거임, 이거.
오, 오!
오, 2점! 오케이, 딱 때렸는데!
어떡해!
나, 예!
아이고.
꺼져! 재밌다.
가보자, 가보자.
어, 안 돼. 우와!
오! 3, 3, 3, 3, 3. 오!
오케이! 오빠 2개. 아이, 나 세 대 때린다. 셋.
<laughs> 어머!
셋. 아.
<laughs> 둘이 닮았어.
<laughs>
오, 들어갔다. 어? 이겨버렸다. 딱밤이다, 딱밤.
예!
<laughs> 감정 너무 실린 거 아니야?
옆에 넣는 게 어딨어? 가운데 넣어야지.
오, 아.
아니 뭐야!
<laughs> 오. 오.
농구랑 똑같아요.
오.
오!
이게,
놓는 걸로 봐야 되나?
슈. 오!
오.
오!
아.
아까워. 오!
와.
왕년에 좀 던져 보셨을 것 같아.
오늘 몇 편 나오지?
많이 넣으셨다.
하나.
오. 오.
5개 하나, 10개 하나.
오.
오! 아이고. 잘하시네. 와. 오! 왕년에 좀 날려보셨나 본데요. <laughs> 그냥 어르신이 이기시면은 원래 드리는 상품 드리도록 할게요.
넣어봐.
넣어보세요. 오! 아! 오, 잘하신다.
오. 됐다. 그건 된 거야.
아이고.
나와서 안 돼.
오!
야, 그거 된 거야.
놓고 간이가 이제 한 발로 가는 거야. 한 발. 밟고. 들고 다시 콩콩콩.
돌아서 또 일로 와야지 좀.
오, 하고 2번에서 여기 발짝.
쭉.
여기 이제 가면 안 되니까 8번에 이렇게.
오이고.
그리고 이 상태로 저 돌을 주워줄 거예요. 주워요. 옳지.
한 발 들고 잡아야지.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돌고 이제 이거 들고 다시 돌아올 거야. 6번 딱 활짝.
어이구.
한 번 더. 활짝.
다음, 동시에. 아이고, 돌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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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넘어지고. 오, 단계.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도 깜깜한데 오빠.
돌고. 6, 4, 오케이, 오케이. 안 넘어지고. 옳지.
아, 이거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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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야! 애매한데.
1점 맞죠?
일단 계속 해볼까? 일단 해볼까?
오케이!
일단 해볼까?
맞대잖아 오빠.
네. 2번 밟고, 3번. 옳지, 옳지. 돌고.
아, 힘들어.
쭉, 쭉. 3번 밟고, 안 넘어지고. 옳지. 7번이야?
7번 어린.
우와, 이거 봐줘야 돼. 따, 따, 따.
못하는데 이거.
넘고, 잡고, 옳지.
오.
옳지, 옳지, 옳지. 가보자, 가보자. 이제 마지막 8. 라스트가 될 것인지.
제발 하느님.
하고, 옳지. 따, 따, 따. 와, 끝. <laughs>
우리 한 대였잖아. 두 대였잖아. 한 대였어. 두 대였고. 한 대 했거든?
맞아, 맞아.
오.
오. 오, 맞아, 돌고.
맞아.
딴, 딴, 딴.
잘하시네.
오.
잘하신다.
잘한다.
저거 넘겨야 돼. 아이고.
한 번 더.
아이고.
이번에 놓고 해볼까?
안 넘어가지 잘해.
오!
해볼려?
에이, 어려워요? <laughs> 해요. 오, 잘 넘기신다. 아이고. 아이고.
가위바위보. 아, 다니가 먼저 해. 다니가 이겼네. 이거 뒤집는 거야. 딱지치기 알지?
딱지가 뒤집어가면 이기는 거예요.
자, 쳐! 힘이 세게 이제 엄마가 뒤집게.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니가 해. 이게 다니 거야. 자, 쳐. 엄마 거 치는 거야, 딱지. 감사합니다. 다니가 다 선물도 주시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잘 가요.
다니 가방에 넣고 가자.